아직도 리더는 논리적이고 냉철해야 한다, 감성적인 리더는 약하다 라고 생각하시나요? 이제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앞으로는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만 살아남을 거라고 하는데요. 보통 리더십의 요소라고 하면 장악력, 전문성 등을 떠올리곤 합니다. 그런데 다른 요소들에 비해 조금 낯선 개념이긴 하지만 훌륭한 리더가 지니고 있는 능력에는 정서지능도 포함됩니다. 실제로 세계적으로 성공한 포춘 오백 대 기업의 씨이오들도 평균 이상의 정서지능 점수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정서지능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정서지능을 기르는 꿀팁까지 준비해왔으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정서지능? 그냥 뭐 IQ 이런 건가? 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사실 이큐라고도 불리는 이 정서지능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지능, 아이큐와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쉽게 말해 감정을 다루는 능력이에요. 내 감정을 스스로 이해하고 조절하는 능력, 그리고 다른 사람의 감정을 공감하고 소통하는 능력이죠. 결국 일은 사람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감정을 다뤄내는 능력이 좋은 리더가 되는 데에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떤 상사가 있습니다. 누가 봐도 똑똑하고 전문성도 뛰어나요. 그런데 회의 때마다 욱하고 팀원들에게 소리를 지릅니다. 결과적으로 팀원들은 위축되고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도 혹은 문제가 생겨도 그냥 숨기게 되죠. 반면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는 다릅니다. 팀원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감정을 배려하면서도 명확한 방향성을 제시하죠. 결국 이런 리더가 더 신뢰를 받고 조직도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리더의 성공 요소 중 아이큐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십 퍼센트뿐이고 이큐가 무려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즉, 아무리 똑똑해도 정서지능이 낮으면 좋은 리더가 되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렇다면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볼게요. 먼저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의 첫 번째 특징은 자기인식입니다. 혹시 팀원들과의 소통 과정에서 짜증이나 화를 자주 내시는 편이신가요? 팀원들이 작은 질문 하나만 던져도 왠지 거슬리고 특히 내가 낸 의견에 반대하는 듯한 뉘앙스가 느껴지면 어딘가 좀 불편한 마음이 들지는 않으신가요? 그래서 짜증을 내거나 화를 냈는데 그렇다고 시원하지도 않고 괜히 죄책감만 들고요. 이 문제들은 모두 나의 감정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서 생기는 것입니다. 정확하게는 감정의 원인을 파악하지 못하는 거죠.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들은 자기 감정에 대한 인식을 잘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인식이란 단순히 짜증난다 라는 감정을 느끼는 것에서 더 나아가 무엇 무엇 때문에 짜증이 난다 라는 이유까지 파악하는 것을 말해요.
자기 감정에 대한 인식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리더는 이성적으로 판단하기보다는 감정에 휘둘려 반응하기 쉽고 팀원들과 또 프로젝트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왠지 거슬리고 어딘가 불편하고 괜히 죄책감 드는 그 포인트를 찾아내는 것, 그게 바로 자기 인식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자기인식 능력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매일 내 감정을 돌아보는 습관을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내가 가장 강하게 느꼈던 감정은 뭐였지? 하고 떠올려 보는 거죠. 어, 꼭 부정적인 감정만 돌아볼 필요는 없습니다. 화가 났던 순간, 이유 없이 우울했던 순간은 물론이고 기분이 좋았던 순간까지 다양한 감정들을 돌아보세요. 이렇게 기록하다 보면 어, 내가 특정 감정을 느끼게 되는 상황의 패턴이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 상황 패턴이 정리되면 나는 왜 이런 상황에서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걸까? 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 단순히 감정을 인식하는 것뿐만 아니라 감정의 이유까지 알 수 있게 될 거예요. 이렇게 나의 감정과 그 감정의 원인을 이해하는 과정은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이 되고 자기 인식 능력을 높여줄 겁니다. 그게 좋은 리더로서 업무 상황에서 유연하게 대처하는 데도 도움이 될 거예요. 자기인식 능력 다음으로 중요한 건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입니다. 리더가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면 조직 분위기에도 그대로 영향을 미치게 되죠. 예를 들어 팀원이 실수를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아마 순간적으로 하, 진짜 이걸 몇 번을 말해야 돼? 와, 왜 이렇게 실수하는 거야? 라는 짜증스러운 마음이 차오를 겁니다. 그걸 팀원에게 그대로 뱉어내기도 할 거고요. 하지만 감정을 조절할 줄 아는 리더는 즉각적인 반응을 멈추고 다른 선택을 합니다. 하, 비슷한 실수가 여러 번 반복되네. 아, 여러 번 반복돼서 좀 짜증나긴 하네. 그래도 지금은 화를 내기보다는 문제를 해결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 라고 자기 인식을 먼저 하고요. 오케이, 실수한 부분은 이따 제대로 한번 짚어보기로 하고 일단 수습부터 해보자. 이거 어떻게 해결해보면 좋을까? 라고 감정을 좀 조절한 상태로 반응을 합니다. 뭐가 달랐을까요? 첫 번째 리더는 감정에 휩쓸려서 반응했고 두 번째 리더는 감정을 조절하여 침착하게 대처했습니다. 똑같은 상황이라도 감정을 조절한 리더와 그렇지 않은 리더의 차이는 조직 분위기를 완전히 바꿉니다. 이처럼 감정을 조절하는 힘은 화를 참는 것이 아니라 어떤 방식으로 반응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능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을 조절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즉각적인 반응을 멈추는 겁니다. 화가 날 때 바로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대신 속으로 딱 십 초만 참아보자 하고 심호흡을 좀 해보세요. 단 몇 초만 멈춰도 감정적으로 대응할 가능성이 훨씬 줄어듭니다. 십 초를 참는 것에 익숙해진다면 더 나아가 지금 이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어떤 상황이 될까 또 함께 생각해 보시면 좋아요. 자기 인식 능력을 키우는 방법으로 소개드렸던 감정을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내가 느낀 감정의 종류와 원인을 기록함과 동시에 감정을 잘 컨트롤했거나 또 그렇지 못했던 순간들에 대해서도 돌아보는 거예요. 자기인식 능력과 함께 자기 조절 능력도 기를 수 있을 겁니다.
어, 하나 더, 자신만의 감정 조절 방법도 찾아보면 좋은데요. 화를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되는 행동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뭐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잠깐 숨을 돌린다던가, 어, 자리를 잠깐 비우고 짧게 산책을 한다든지, 메모지에 정리하면서 감정을 가라앉혀 본다든지, 이 어떤 방법이든 감정을 컨트롤하는 나만의 방식을 찾아서 잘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감정을 완벽하게 조절하는 것은 어렵겠죠. 하지만 작은 연습들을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표정과 말투를 좀 조절하면서 부드럽게 전달하는 것만으로도 팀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팀원들은 위축되고 실수를 점점 숨기게 될 겁니다. 반대로 차분하게 대응을 하면 팀원들은 해결책을 고민하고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의 세 번째 특징은 동기부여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들은 단순한 외적 보상보다 내적인 동기부여가 강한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회사에서 인정받겠지? 인센티브는 얼마나 나오려나? 라고 생각하는 리더와 어, 이 프로젝트가 우리 팀의 성장에 어떤 발판이 되어줄까? 우리 고객에게는 어떤 가치를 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리더. 이 둘 중에 어떤 쪽이 장기적으로 더 성장할지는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일에 대해서 진정한 동기를 갖는 게 쉽지는 않죠. 내적 동기를 찾는 연습이 필요한데요. 내가 왜 이 일을 하는지 깊이 고민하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단순히 돈을 벌어야 하니까 가 아니라 이 일이 내 삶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생각해 보는 거죠. 예를 들어 하루 일과를 마친 후에 오늘 한 일 중에서 가장 의미 있었던 순간은 언제였지? 하고 떠올려 보는 거예요. 팀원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 됐던 순간, 또 스스로 좀 성장했다고 느낀 순간들을 발견하는 과정이 내가 이 일을 하는 이유를 찾는 힌트가 되어줄 거예요. 강한 내적 동기를 찾게 되면 일 자체를 즐기면서 능동적으로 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내적 동기부여를 잘하는 리더들은 당연하게도 팀원들에게 동기를 부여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현명하게 해냅니다. 동기부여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 중에서도 내적 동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으니까요. 이거 잘하면 하반기 평가에 반영해줄게 라고 하기보다 이 프로젝트가 우리 회사의 목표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알고 진행하는 게 중요해 라고 하는 리더가 더 큰 변화를 만들 수 있겠죠. 내가 아닌 타인의 동기를 끌어내기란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하지만 나의 동기를 찾는 것과 비슷해요. 팀원들에게 동기를 부여해줘야 할 때도 보상보다는 가치를 이야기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이 프로젝트 잘하면 인센티브 줄게 보다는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우리 고객들이 이러이러한 혜택을 받게 될 거야. 고객들의 이런 문제를 우리가 해결해 줄 수 있어 라고 말을 하는 게 훨씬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 일의 근본적인 목적을 알고 임하게 될 테니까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들의 네 번째 특징은 신뢰입니다. 신뢰를 쌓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라는 거 다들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신뢰가 무너진 조직은 개인의 손익에만 집중하게 되고 공동의 성장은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들은 신뢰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난 널 믿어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신뢰를 보여주죠. 그렇다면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들은 어떻게 신뢰를 쌓을까요? 첫 번째는 작은 약속이라도 반드시 지키는 겁니다. 어, 이거 검토해서 내일까지 피드백 줄게 라고 해놓고 막상 아무 말이 없으면 팀원들은 설마 잊어버리셨나? 어, 팀장님은 자기가 한 말도 기억을 못하네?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렇게 사소한 약속이라도 지키지 않으면 하나하나가 쌓여 신뢰를 무너뜨릴 수도 있어요. 반대로 작은 약속이라도 꾸준히 지키는 리더는 어, 우리 리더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 라는 신뢰를 쌓을 수 있죠. 리더가 신뢰를 쌓는 방법 두 번째는 팀원의 의견을 존중하고 경청하는 태도를 보이는 겁니다. 회의에서 팀원이 어떤 아이디어를 냈을 때 어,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말하는 리더와 어, 그런 방향도 있을 수 있겠네요. 의견 내줘서 고마워요. 라고 말하는 리더. 그리고 그 얘기는 갑자기 왜 하시는 거예요? 관련 없지 않아요? 라고 말하는 리더와 어, 지금 안건과는 거리가 조금 있는 내용인 것 같은데 혹시 어떤 관련이 있을지 조금 더 이야기 들어볼 수 있을까요? 라고 말하는 리더. 어떤 리더와 함께할 때 팀원들이 더 적극적으로 의견을 낼까요? 팀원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리더일수록 더 창의적이고 자발적인 팀 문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리더가 신뢰를 쌓는 방법 세 번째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팀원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않는 것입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야, 이거, 이거 누가 했어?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어? 안 했어? 아, 어떻게 책임질 거야? 라며 리더가 책임 소재부터 따진다면 그 조직에서는 점점 책임을 회피하는 문화가 자리 잡게 될 겁니다. 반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 이거 이 부분이 좀 잘못됐네. 우선은 빠르게 수정해서 해결부터 하자. 땡땡씨, 괜찮아. 내가 팀장으로서 한 번 더 확인했어야 했는데 내 책임도 있지. 그래도 똑같은 실수가 반복되진 않게 같이 한번 피드백하고 넘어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 라고 해결에 초점을 두는 리더는 팀원들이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배움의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런 리더와 함께라면 팀원들이 더 과감하게 도전하고 성과도 자연스럽게 높아질 거예요. 리더에 대한 신뢰도 당연히 쌓이겠죠? 자, 이번에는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의 다섯 번째 특징, 공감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일이 좀 힘들어서 퇴사까지 고민하는 팀원이 리더에게 마음을 털어놨어요. 팀장님, 저 진짜 사표 낼까 봐요. 아, 맨날 야근해. 아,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뭐 내가 동네 북도 아니고 제가 왜 이런 취급받고 여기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제 진짜 더 이상 와, 못 참겠어요.
이때 정서지능이 낮은 리더는 야, 회사 생활이 뭐 다 그렇지 뭐. 야, 여기 다 안 힘든 사람 없어. 다 참고 다니는 거지. 아, 김대리만 특별히 힘들고 그런 거 아니야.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는 어쩐지 요즘 얼굴이 영 힘들어 보이더라. 김대리, 혹시 무슨 일 있었어? 혹시 얼마 전 그 프로젝트 때문인가? 온도가 많이 다르죠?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일수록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팀원의 감정을 읽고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런 리더일수록 팀원들이 더 신뢰하고 따르게 되죠. 공감은 단순한 친절이 아닙니다. 리더십의 핵심 요소인데요. 팀원들의 업무 몰입도와 성과를 높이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연구에 따르면 공감력이 뛰어난 리더일수록 팀원들의 업무 몰입도가 세 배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기도 합니다. 그럼 이 공감 능력이라는 건 어떻게 해야 기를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팀원들과 대화를 할 때 단순히 그 말의 내용만 듣는 것이 아니라 표정, 말투, 몸짓 같은 비언어적인 표현까지 함께 읽어보는 거예요. 팀원이 아, 요즘 좀 힘드네요 라고 말할 때 그냥 아 그래? 하고 그냥 넘기지 말고 어 힘들어? 혹시 어떤 부분 때문에 그래? 하고 한 번 더 물어봐 주는 거죠. 그 한마디로도 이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나를 좀 신경 써주고 있구나 라는 마음을 느끼게 해줄 수 있습니다. 이 두 번째 방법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단순히 듣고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만약 내가 저 상황이라면 어떤 마음이 들까를 고민해보는 거죠. 이렇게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습관만 가져도 대화의 깊이가 달라질 겁니다. 세 번째 방법은 개방형 질문을 사용해보는 거예요. 상대방이 yes or no로 답하게 하는 폐쇄형 질문보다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담아서 답하게 하는 개방형 질문을 사용하면 공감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이 효과적일까? 보다는 이 방식을 적용하면 어떤 긍정적인 변화가 생길까? 로 그 아이디어 가능할 것 같아? 보다는 어, 그 아이디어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들어볼 수 있을까? 요즘 뭐 일하는 거 만족스러워? 보다는 어, 요즘 너가 좀 재밌게 느끼는 업무는 뭐야? 이런 식으로 개방형 질문을 하면 상대방이 자신의 생각을 조금 더 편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경험이 늘어날수록 팀원들은 우리 리더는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사람이다 라고 느끼게 될 겁니다. 공감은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작은 관심에서 시작되니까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리더와 팀원 사이의 신뢰는 더 깊어집니다. 같은 내용의 피드백이라도 전달하는 방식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지죠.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의 여섯 번째 특징은 바로 피드백 능력입니다. 팀원이 보고서를 제출했는데 조금 부족한 부분이 보이네요. 이때 리더가 이렇게 반응하는 겁니다. 야, 이, 야, 이거 왜 이래? 숫자가 하나도 안 맞잖아. 아, 너 제대로 안 할 거야? 음, 데이터 정리를 유형별로 깔끔하게 잘 정리했네. 확실히 눈에 잘 보인다. 다만 여기 표 안에 숫자만 다시 한번 더블 체크해봐. 잘못된 부분이 좀 보이네. 어, 수고했어. 이 팀원이 어떤 말을 들었을 때 더 동기부여가 될까요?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들은 팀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건설적인 피드백을 합니다. 반대로 정서지능이 낮은 리더들은 비난을 하는 방식으로 말해 팀원의 사기를 꺾어버리죠. 솔직함과 무례함은 다릅니다. 피드백을 할 때는 단순히 이 팩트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잘한 점과 개선할 점을 구분해서 더 좋은 방향으로 보완이 될 수 있도록 전달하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건설적인 피드백을 하는 첫 번째 방법은 피드백을 할 때 잘한 점과 개선할 점을 함께 말해주는 거예요. 피드백을 받을 때 무조건 그 부족한 부분만 지적하면 동기부여가 아니라 좌절감을 주게 됩니다. 아까 봤던 예시처럼 팀원이 위축되기만 하는 피드백 방식보다는 팀원이 개선 방향을 명확하게 이해하면서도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는 피드백 방식이 좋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감정적인 말투를 좀 빼고 논리적으로 전달하는 겁니다. 같은 말이라도 어떤 톤으로 말하느냐에 따라 팀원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 감정을 섞어서 말하면 비난처럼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렇게 바꾸면 더 좋아질 것 같아 처럼 담백하게 전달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 피드백을 받을 때도 팁이 있는데요. 좀 방어적인 태도 대신에 열린 자세를 가져보려고 노력하면 좋습니다. 누군가 조언을 해줄 때 아, 아니 그게, 아, 그게 아니라요 라고 부정부터 하기 전에 이 사람이 나에게 이런 말을 해주는 이유가 뭘까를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 피드백을 성장의 발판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늘어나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들의 일곱 번째 특징은 바로 지속적으로 성장하려는 태도입니다. 가장 중요한 특징이기도 한데요. 훌륭한 리더들은 정서지능이 타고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꾸준히 훈련해야 길러지는 능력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정서지능은 연습을 하면 충분히 높일 수 있는 스킬이기도 하다는 거죠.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감정 조절 훈련을 꾸준히 하면 단 육 개월 만에도 이큐가 눈에 띄게 향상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정서지능을 기르기 위한 다양한 훈련, 이를테면 앞에서 알려드린 여섯 가지 포인트를 일상에서 실천해보세요. 매일 작은 연습을 반복하고 나에게 필요한 습관을 만들어가고 성장하려는 태도를 유지하면 누구나 더 좋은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들의 일곱 가지 특징과 실전 팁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인 것 같나요? 아니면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 것 같나요? 현재가 그렇든 아니든 이제부터라도 실천하면 우리 모두 정서지능이 높은 리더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기인식을 통해 내 감정을 먼저 이해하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자기 조절을 해보세요. 그 과정에서 내가 일을 하는 진정한 의미, 내적인 동기도 찾아보세요.
팀원들과의 소통 상황에서는 공감을 통해 팀원의 감정을 읽고 건설적인 피드백을 주려고 노력해보세요. 팀원들의 신뢰를 얻는 지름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정서지능은 훈련할수록 길러지는 스킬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그럼 저는 여러분의 회사 생활이 조금 더 즐겁고 조금 더 생산적일 수 있도록 유익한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놓치지 않게 구독해 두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